반갑습니다. 민법총칙 권리의 객체에서 오 번 법률행위의 무효와 취소 같이 볼게요. 일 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통정 허위 표시인 매매는 추인하면 그때부터 유효인 매매가 됨이 원칙입니다. 통정 허위 표시 그 자체는 반사회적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추인해서 유효로 할 수 있어요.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보면요. 강행 규정을 직접적으로 위반한 법률 행위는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반사회질서의 법률행위, 불공정한 법률행위, 원시적, 객관적으로 전부 불능인 법률행위 모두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어요. 일부 무효의 법리를 정한 민법 제백삼십칠 조는 임의규정으로서 법률행위 자체의 원칙이 지배하는 영역에 적용됩니다. 자, 백삼십칠 조가 뭐냐면 법률행위의 일부 무효입니다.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인 때에는 그 전부를 무효로 하고요. 그러나 그 무효 부분이 없더라도 법률행위를 했을 거라고 인정될 때에는 나머지 부분은 무효가 되지 않습니다. 자, 이건 임의규정으로서 법률행위 자체의 원칙이 지배되는 영역에 적용돼요. 민법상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인 때에는 그 전부를 무효로 하지만, 저 여기 백삼십칠 조 나오네요. 그쵸? 매매계약이 매매대금의 과다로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해당해서 무효인 경우에도 무효행위의 전환에 관한 민법 제백삼십팔 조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 백삼십팔 조를 보면요. 무효인 법률행위가 다른 법률행위의 요건을 구비하고 당사자가 그 무효를 알았더라면 다른 법률행위를 하는 것을 의욕하였으리라고 인정될 때에는 다른 법률행위로서 효력을 가진다는 걸 말해요. 자, 따라서 매매계약이 매매대금의 과다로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해당해서 무효인 경우에도 이 무효행위 전환에 관한 민법 제백삼십팔 조가 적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법률행위의 무효와 취소에서 이 세무사 시험에서 유독 집착하는 부분입니다. 여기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에 대해서 관할관청의 허가 없이 체결한 매매계약에 관해서 한번 볼게요. 매매계약의 당사자는 상대방이 허가 신청 협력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이유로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 없습니다. 유동적 무효의 상태에 있는 거래계약이기 때문이에요. 당사자 쌍방이 허가 신청 협력 의무의 이행 거절 의사를 명백히 표시한 경우 매매계약은 확정적으로 무효입니다. 매매계약을 체결하면서 지급한 계약금은 그 계약이 유동적 무효 상태로 있는 한 부당이득으로 반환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매매계약이 확정적으로 무효가 된 경우 계약이 확정적으로 무효됐는데 귀책사유가 있는 자도 그 계약의 무효를 주장할 수 있어요. 귀책사유가 있는 자도 그 계약의 무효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매매계약이 유동적 무효인 상태에서 그 토지에 대한 토지거래허가 구역 지정이 해제된 경우에 그 계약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확정적으로 유효입니다. 유동적 무효인 상태에서도 토지거래허가 신청 절차에 협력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에 협력하지 않는 당사자에 대해서는 상대방이 협력 의무의 이행을 서로 구할 이익이 있어요. 토지거래 허가를 배제하거나 잠탈하는 내용의 토지매매 계약은 확정적으로 무효입니다. 처음부터 허가를 배제하거나 잠탈하는 내용의 계약이라면 확정적 무효가 된다. 거래계약이 확정적으로 무효가 된 경우에는 거래계약이 확정적으로 무효로 됨에 있어서 귀책사유가 있는 자라 하더라도 무효를 주장할 수 있다. 반복되네요. 자, 무효 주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 무효와 취소 중에서 무효를 먼저 볼게요. 무효인 법률행위에 의한 법률 효과를 침해하는 것처럼 보이는 위법행위가 있더라도 그 법률 효과의 침해에 따른 손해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효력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무효인 법률행위는 추인해도 그 효력이 생기지 않겠죠. 그러나 당사자가 그 무효임을 알고 추인한 때에는 새로운 법률행위로 보는 겁니다. 매매계약이 약정된 매매대금의 과도로 말미암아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해당해서 무효인 경우에도 무효행위의 전환에 관한 민법 제백삼십팔 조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백삼십팔 조는 아까 봤고요. 무효인 가등기가 유효한 등기로 전용하기로 한 약정은 그때부터 유효합니다. 이로써 그 가등기가 소급해서 유효한 등기로 전환될 수는 없어요. 비소급적 추인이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무효인 가등기가 유효한 등기로 될 수는 있으나 그 가등기가 소급해서 유효한 등기로 될 수는 없다는 겁니다. 후속행위를 한 것이 묵시적 추인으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이전의 법률행위가 무효임을 알거나 무효임을 의심하면서도 그 행위의 효과를 자기에게 귀속시키도록 하는 의사로 후속행위를 하였음이 인정돼야 됩니다. 무효인 법률행위는 추인해도 그 효력이 생기지 않고요. 그러나 당사자가 그 무효임을 알고 추인할 때는 새로운 법률행위로 본다고 했었죠. 소급효는 없고요. 자, 오 단 문구로는 당사자가 무효행위임을 알고 추인한 경우 이는 처음부터 유효한 법률행위가 된다 라고 나오는데 오답입니다. 소급효가 없어요. 무효인 법률행위가 물권행위이면 물권 변동이 일어나지 않고요. 무효의 효과를 선의의 제삼자에게 주장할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효로 된 경우에는 선의의 제삼자에게도 이제 효과가 미치게 됐는데 그럴 수 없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법률행위가 성립요건을 결한 때에는 법률행위의 부존재라 하고요. 성립요건은 갖추었으나 효력요건을 결한 경우에는 법률행위의 무효라고 합니다. 자, 법률행위의 부존재는 성립요건 자체를 결한 때를 말하고요. 법률행위의 무효는 성립요건은 갖추었으나 효력요건을 결한 경우를 법률행위의 무효라고 합니다. 성립, 효력 이걸로 나뉘어지네요. 효효 묻기로 했습니다. 우리 효효. 무효인 법률행위에 따른 법률 효과를 침해하는 것처럼 보이는 채무불이행이 있더라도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처음부터 무효였으니까요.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인 경우 다른 규정이 없으면 원칙적으로 법률행위 전부가 무효고요. 그러나 그 무효 부분이 없더라도 법률행위를 했을 것이라고 인정될 때에는 나머지 부분은 무효가 되지 아니한다. 이 백삼십칠 조 얘기하는 거네요. 자, 그럼 취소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취소한 법률행위는 처음부터 효력이 없는 것으로 봅니다. 법률행위가 취소되면 처음부터 무효인 것으로 보고요. 매매계약을 취소한 경우에는 처음부터 무효인 것으로 본다. 다 같은 말이에요. 무능력자의 법률행위에 대한 법정대리인의 추인은 그 취소 원인이 소멸하기 전에 해도 효력이 있습니다. 추인은 취소의 원인이 종료한 후에 하지 아니하면 효력이 없고요. 따라서 무능력자는 능력자가 된 후에 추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능력자의 법정대리인은 무능력인 동안에도 추인할 수 있습니다. 무능력자의 법정대리인이 추인을 할 경우에는 이와 같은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아요.
취소할 수 있는 법률 행위는 무능력자, 하자가 있는 의사표시를 한 자, 그 대리인 또는 승계인에 한해서 취소할 수 있습니다. 매매계약이 적법하게 해제된 후에 착오를 이유로 그 계약을 다시 취소할 수 있고요. 이거 해제 후 취소였죠. 법률행위의 취소를 전제로 한 소송상의 이행 청구나 이를 전제로 한 이행 거절에는 취소의 의사표시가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강박에 의해서 의사표시가 취소됐습니다. 이럴 경우에 그 의사표시를 추인하는 경우 그 취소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해야만 추인의 효력이 있는 거예요. 무효인 법률행위의 추인의 요건과 효력으로서 추인할 수는 있으나 무효행위의 추인은 그 무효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해야 효력이 있습니다. 강박이라면 강박 상태에서 벗어난 후에 해야 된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를 후견인이 추인하는 경우에는 취소의 원인이 소멸하기 전에 해도 그 효력이 있게 됩니다. 취소된 경우에 이행한 것에 대한 반환 청구권의 성질은 부당이득 반환입니다. 뭐 그렇답니다. 이건 그냥 외우죠. 취소된 경우에 이행한 것에 대한 반환 청구권의 성질은 부당이득 반환이다. 취소할 수 있는 법률 행위를 추인하면 그때부터 확정적 유효가 됩니다. 유동적 유효 아니고요. 당사자의 무능력을 이유로 취소하는 경우에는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무능력자는 법정 대리인의 동의가 없더라도 단독으로 법률 행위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취소의 원인이 종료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법정 대리인이 추인할 수 있고요. 하자는 의사표시를 한 자의 승계인에게도 취소권이 인정됩니다. 법률행위가 취소된 경우 그 법률행위에 기해서 이미 급부가 행해진 경우에는 부당이득이 되므로 반환되어야 됩니다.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에 상대방이 확정된 경우에는 그 취소는 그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로 해야 되는 거고요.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로부터 발생한 채무를 취소권자가 이의의 보류 없이 이행한 경우에는 추인한 것으로 봅니다. 자, 추인한 것으로 보는 겁니다. 추정한다 아니고요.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취소된 법률행위는 확정적 무효이기 때문에 이를 다시 추인할 수 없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취소한 법률행위는 처음부터 무효인 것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를 다시 확정적으로 유효하게 할 수는 없고요. 다만 무효인 법률행위의 추인의 요건과 효력으로서 추인할 수는 있으나 무효행위의 추인은 그 무효 원인이 소멸한 후에 해야 그 효력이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복잡하시면 이 문장만 챙겨가세요. 취소된 법률행위는 확정적 무효이므로 이를 다시 추인할 수 없는가? 라고 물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무효인 법률행위는 취소할 수 없습니까? 이것도 그렇지 않죠. 미성년자가 행위 당시 심신상실 상태에 있었던 경우, 피성년 후견인이 행위 당시 만취 상태에 있었던 경우에 무효와 취소의 상대화를 근거로 의사 무능력을 이유로 무효를 주장하든지 제한 능력을 이유로 취소를 주장하든지 선택적으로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무효인 법률 행위도 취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일부 무효, 일부 취소 다 가능합니다. 추인은 취소권을 가지는 자가 취소 원인이 종료한 후에 취소할 수 있는 행위임을 알고서 추인의 의사표시를 하거나 법정 추인 사유에 해당하는 행위를 행할 때에만 법률 행위의 효력을 유효로 확정시키는 효력이 발생합니다. 즉 취소할 수 있는 행위라는 사실을 알고 추인을 행해야 그 추인이 유효합니다.
취소권자의 상속인은 법률행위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제한능력자는 법정대리인의 동의 없이 단독으로 법률행위를 취소할 수 있고요. 법정 추인은 법이 정하는 일정한 사유가 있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추인의 의사표시가 있는 것으로 간주해서 추인의 효과가 발생하는 것으로서 취소권자가 추인의 의사나 취소권의 존재를 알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법정 추인인 경우에는 알고 있을 필요가 없네요. 자, 일반적 추인인 경우에는 취소할 수 있는 행위라는 사실을 알고 추인해야 그 추인이 유효한데, 법정 추인은 취소권자가 추인의 의사나 취소권의 존재를 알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법정 추인 사유를 볼게요. 그러면 전부나 일부의 이행인데 무능력자로서 부동산을 매도한 자가 능력자가 된 후에 소유권 이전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교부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행의 청구가 있고요. 자, 경개일 때, 담보의 제공일 때, 취소할 수 있는 행위로 취득한 권리의 전부나 일부를 양도할 때, 그리고 강제집행 등의 사유가 있으면 추인한 것으로 봅니다. 자, 법정 추인의 사유들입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전부나 일부의 이행, 이행의 청구, 경개, 담보의 제공, 취소할 수 있는 행위로 취득한 권리의 전부나 일부의 양도, 그리고 강제집행 등의 사유가 있으면 추인한 것으로 보는 겁니다. 이러한 행위를 했으면 추인한 것으로 보는 거예요. 매매계약의 취소권자인 매도인이 대금 채권을 소멸시키고 그에 갈음해서 금전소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면 추인했다고 보는 거예요. 취소권자인 채권자로부터 담보를 제공받았습니다. 그럼 추인한 걸로 봅니다. 자, 그러나 이의를 보류할 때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 이의를 보류한 경개, 이렇게 이의를 보류한이 들어가면은 법정 추인 사유로 보지 않습니다. 자, 법정 추인 사유가 아닌 것은 하고 고르면 이의를 보류한만 찾으면 돼요. 자, 그럼 사례를 한번 볼게요. 갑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공오 년 이월 십일에 갑은 이 부동산을 을에게 이억 원에 매도하기로 계약했고요. 계약금, 계약 당일, 그리고 중도금은 공오 년 삼월 이일에, 잔금 지급은 공오 년 삼월 삼십일에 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아직 토지거래 허가 신청은 하지 않은 상태예요. 한번 볼까요? 을은 갑에게 매매대금을 지급할 채무가 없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부동산을 거래했는데 아직 토가거래 허가 신청을 하지 않은 상태니까 을은 갑에게 매매대금을 지급할 채무가 없는 것으로 보는 거예요. 을이 대금을 지급하지 않더라도 갑은 이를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 없습니다. 관할 관청으로부터 토지거래 허가를 받기까지는 매매계약이 그 계약 내용대로 효력이 있을 수 없는 것이어서 매수인으로서도 그 계약 내용에 따른 대금 지급 의무가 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도인으로서는 그 대금 지급이 없었음을 이유로는 계약을 해지할 수 없습니다. 갑이 토지거래 허가 신청을 하지 않는다면 을은 이를 강제할 수 있습니다. 허가 신청 절차에 협력하지 않는 당사자에 대해서 상대방은 협력 의무의 이행을 소송으로서 구할 이익이 있습니다. 갑이 토지거래 허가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에 손해배상을 지급하기로 예정했다면 이는 유효입니다. 허가 신청 절차 협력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계약을 일반적으로 철회한 매수인은 이로 인해서 매도인에게 발생한 손해를 배상해야 되고요. 토지거래 허가를 받은 경우에 위 매매는 소급해서 유효가 됩니다. 일단 허가를 받으면 그 계약은 소급해서 유효한 계약이 되고 이와 달리 불허가된 때에는 무효로 확정되므로 허가를 받기까지는 유동적 무효의 상태에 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즉 허가 후에 새로이 거래계약을 체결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허가받을 것을 전제로 한 거래계약은 허가받기 전의 상태에서는 거래계약의 채권적 효력이 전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권리의 이전 또는 설정에 관한 어떤 내용의 이행 청구도 할 수 없으나 일단 허가를 받으면 그 계약은 소급해서 유효하게 됩니다. 매수인 을은 허가가 있을 것을 조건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의 이행을 청구할 수는 없어요. 대금을 먼저 지급하기로 한 매수인이 이행기에 지급하지 않은 경우 매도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없고요. 유동적 무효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인은 허가가 있기 전까지는 이미 일부 지급한 대금의 반환을 청구할 수도 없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지정 해제는 중대한 사정의 변경이기 때문에 당사자는 새로이 매매계약을 체결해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허가구역 지정이 해제되기 전에 확정적으로 무효로 된 경우를 제외하고는 더 이상 관할 행정청으로부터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어서 확정적으로 유효하게 되는 거예요. 자, 구십삼 년 삼월 이십오일생인 갑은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자, 십 년 삼월 이십사일 자기 소유의 부동산을 을에게 매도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경우 제한 능력을 이유로 갑 자신이 위 매매 계약을 취소하려면 언제까지 취소권을 행사해야 됩니까? 자, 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이십사 시까지 취소권을 행사해야 됩니다. 갑은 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이십사 시에 성년이 됩니다. 초일을 산입해서 삼월 이십오일생이니까 자, 그냥 십구 년만 더하면 됩니다. 삼월 이십오일 영 시니까 삼월 이십사일 이십사 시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취소권은 추인할 수 있는 날로부터 삼 년, 법률 행위를 안 날로부터 십 년의 경과로 소멸하게 되니까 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이십사 시까지 취소권을 행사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계산하면 그냥 이십이 년만 더하면 되죠. 자, 여기까지 법률행위의 무효 취소 봤고요. 다음 좀 쉬었다가 법률행위의 부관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